오늘 읽은 시편 129편은 이스라엘 민족의 신앙 간증이고 순례자의 노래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너무나 어려운 고난 가운데, 악한 자의 핍박 가운데서 민족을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확신했습니다. 그 믿음으로 인하여 나온 노래가 순례자들이 집을 떠나서 예루살렘 성전까지 가는 동안에 겪는 수많은 어려운 고비들마다 이겨나갈 힘이 되어 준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간증과 노래는 그대로 예수를 믿는 우리들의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이제는 더 이상 세상과 악한 것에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게 됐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도 여전히 핍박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구원하실 하나님을 믿으니까요. 신약 성경에 보면 구원받은 성도의 구원의 확신에 대한 노래가 계속 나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고린도후서 4장 8절 9절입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 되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지금 사는 형편이 마치 급류에 떠내려가는 것 같고 사방이 캄캄한 가운데 앞이 도무지 보이지 않는 길을 가는 것 같고 한 걸음 잘못 디디면 천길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것 같은 그런 아슬아슬한 벼랑 끝을 걸어가는 것 같은 처지에 있다 하더라도 예수를 믿는 성도의 삶은 구원의 확신을 노래하는 삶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이 세상에서 우리 직장 다녀야 됩니다. 학교 다녀야 됩니다. 여기서 집도 마련해야 됩니다. 여기서 결혼해서 아이도 낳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은 우리의 목표지는 아닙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는 정말 나그네의 삶, 순례자의 삶을 사는 겁니다. 그러나 이 순례의 삶은 우리에게 너무나 참 놀라운 기쁨을 줍니다. 우리가 여행을 갔을 때 좋은 가이드를 만나면, 그러면 아침에 눈을 뜨면 벌써 행복해집니다. 오늘 어떤 좋은 곳으로 우리를 인도할까? 여러분, 우리에게는 정말 좋은 가이드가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주님이 매일 매 순간 인도하십니다. 오늘 이 예배를 드릴 때까지도 주님이 인도하셨고, 예배 드리고 이제 여러분이 예배당을 떠날 때도 주님이 여러분을 인도하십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주님이 나의 인생의 가이드가 되시고 내 주인이 되셔서 나를 인도하신다. 나는 주님만 따라간다. 그러면 반드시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유혹도 오고 시험도 오죠. 세상 사람들은 우리에게 별의별 이야기를 다 합니다. 그러나 주님 따라가는 것이 답이고 거기에는 반드시 구원이 있습니다. 이것이 성도의 노래입니다.